오늘은 지역의 백 년 먹거리를 창출할 새만금 신항만에 대해 이야기해보고자 합니다. 새만금 신항만은 지리적 이점을 바탕으로 대중국 수출의 교두보가 될 뿐만 아니라 동북아 물류의 중심, 낙후된 전북 경제의 발전에 선봉장이 될 것으로 기대됩니다. 하지만 새만금 신항만 사업을 깊게 들여다보면 제대로 준비가 되어 있는지 의문입니다. 이천십 년 시월 국토해양부의 새만금 신항만 개발 기본계획 및 신항만 건설 예정지역 고시에 따르면 새만금 신항만의 접안시설은 잡화부두 이만 톤급, 컨테이너 부두 이천 티유급으로 계획되어 있음을 알 수 있습니다. 여기서 일 티유는 컨테이너 한 개를 선적할 수 있는 양입니다. 그런데 문제는 이천십오 년 아시아 유럽 항로에 투입되고 있는 선박의 평균 크기가 약 만 삼천오백구십육 티유이고 북미 항로는 약 칠천사백칠십이 티유 수준이라는 것입니다. 또한 일본의 몰사나 중국의 씨에스씨엘사가 이만 티유급 선박 발주를 하는 등 선박의 대형화가 이루어지고 있습니다. 결국 이천 티유급 새만금 신항만은 이런 추세를 전혀 따라가지 못하고 있는 것입니다. 새만금 지역은 최대 수심이 십오에서 이십오 미터로 국내 어떤 무역항보다 대형 선박이 드나들기 좋은 여건을 갖추고 있지만 이런 이점을 새만금 신항만 계획은 충분히 살리지 못하고 있는 것입니다. 새만금 사업은 우리 김제 부안의 행정구역 안에서 벌어지는 국가규모 사업입니다. 더불어 우리 지역을 넘어 전라북도의 백 년 먹거리를 만들어낼 수 있는 사업입니다. 애초에 국제물류의 허브 역할을 할 것으로 계획되어 있었던 만큼 새만금 신항만의 접안시설 반드시 확대되어야 된다고 생각합니다. 새만금 사업이 진행되는 김제 부안의 국회의원으로서 꼭 사업을 성공적으로 이끌고 다가오는 새만금 시대를 충실히 준비할 수 있도록 최선을 다하겠습니다. 이상 송강의 여덟 번째 약속이었습니다.